첨단 산업의 기반이 되는 반도체, 2차 전지, 그리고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정밀한 측정 기술은 곧 제품의 품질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제품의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세계적인 수준의 엑스레이 기술로 새로운 산업 표준을 제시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는데요. 이들의 특별한 기술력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XRF란 엑스레이를 활용한 형광 분석 장비입니다. 저희는 XRF를 개발, 제조, 판매하는 국내 유일의 XRF 전문 기업입니다. 국내 최초로 XRF 장비를 국산화했으며 최근에는 고객 맞춤형 인라인 어플리케이션을 적용하여 공정 및 품질 관리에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고객 지원은 물론 최상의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저희 임직원들은 땀과 노력으로 최선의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제조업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소부장 산업에서 고품질의 반도체 생산, 공급을 위한 품질관리 기술이 날로 중요해지고 있다. 이에 따라 전자부품, 반도체 등 공정 및 품질 관리에 필요한 두께 측정 및 성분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이들 기업의 기술력이 더욱 주목을 받고 있다.
반도체, 2차 전지, 디스플레이 산업에서 성분 분석과 이물 분석, 두께 측정은 필수 요소지만 여지껏 해외 장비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고가 장비임에도 불구하고 유지 보수와 기술 지원의 한계가 많았고 이는 산업 전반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졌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XRF 국산화 연구에 매진하였고 마침내 독자 기술로 XRF 장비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기업들의 비용 부담을 줄이고 안정적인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들 장비의 대표적인 기술력은 X선 형광 분석과 마이크로 산화 단층 촬영에 있다. 두 기술은 서로 보완적으로 작동하여 외부와 내부를 동시에 분석하는 종합 진단이 가능하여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저희가 보유한 XRF 기술은 비파괴적으로 원소 성분을 분석하여 이물 함유량 분석, 메탈 두께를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기술입니다. 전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단층, 다층, 박막 두께를 빠르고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샘플의 손상이 발생하지 않고 전처리 과정이 필요하지 않아 매우 효율적입니다. 또한 XRF는 플라스틱, 금속, 합금은 물론이고 시멘트나 석유화학, 에너지 환경 분야까지 적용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들은 국내에서 유일한 X선 형광 분석 기술을 가지고 있어 반도체, 배터리 등 금속 성분과 두께 측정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이를 바탕으로 마이크로 전산화 단층 촬영 기술도 선보이며 X선 활동 분석기 개발 산업에서 선두 기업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다.
마이크로 컴퓨터 단층 촬영은 엑스레이 투시기 기술로 저희 기업은 radiography, 엑스레이 laminography 등 엑스레이 CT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고해상도를 제공하는 첨단 X선 영상 장치입니다.
이 장치는 제품의 미세 구조를 2D 또는 3D 형태로 구현할 수 있어 내부를 비파괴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기존 방식으로 파악하기 어려운 내부 결함이나 구조적 특성을 빠르고 정밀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특히 반도체와 센서, 바이오 센서 같은 정밀도가 요구되는 첨단 산업에서 활용 가치가 높습니다.
이들 기업은 2004년 설립 이후 꾸준한 연구 개발을 통해 기술력을 확보하여 2019년부터 현재까지 첨단 기술 기업으로 지정되어 기술 혁신 및 기업 성장 속도를 한층 더 높이고 있다. 그 결과 기업 규모가 꾸준히 증가해 현재는 특허 10개, 특허 출원 4개, 디자인 등록 3개 등 다양한 지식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다.
저희의 연구개발은 단순히 장비 성능 개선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차세대 소재와 새로운 산업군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연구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배터리 분야에서 축적된 기술을 기반으로 디스플레이와 신소재 산업으로 확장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또한 AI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지능형 분석 알고리즘을 개발해 측정 정확도뿐만 아니라 예측 기능까지 강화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향후 목표는 단순히 장비 공급업체를 넘어 산업 혁신을 견인하는 기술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선진 장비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한국의 정밀 측정 기술력을 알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나아가 산업 표준을 선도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아 전 세계 고객사에게 신뢰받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단순한 검사 분석 장비를 넘어서 대한민국 산업의 위상을 끌어올려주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탁월한 기술력을 가지고 세계 시장으로 나아가는 이들의 행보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